찬송가 438장, 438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근거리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13절 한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사무엘은 자기에게 부여된 사명을 다한 후에는 더 지체하지 않고 베들레헴을 떠나 자기의 집이 있는 라마로 갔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향하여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자신이 본 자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음으로 그의 할 일은 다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지체하지 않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무엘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한 일은 차기 이스라엘의 왕에게 기름 붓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아직 사울이 시퍼렇게 살아있을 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로서는 그 추이가 궁금했을 겁니다. 과연 다윗이 사울을 이어 왕위에 오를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했을 겁니다. 어떻게든 자신이 돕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라면 능히 거기에 생각이 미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자기의 할 일을 다한 후에는 미련 없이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후의 일에 대해서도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책임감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는 다만 이후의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지시한 바가 없으므로 오직 자기에게 주어진 일만 완수하고 돌아온 겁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선이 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만 충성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간혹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모든 일에 책임을 지고 심지어 그 결과까지도 주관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자기 마음대로 잘 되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기분이 상하고 또 슬퍼하고 자기의 능력 부족을 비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비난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이러한 지나친 열심은 오히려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밭에 씨를 뿌리기 위해 밭을 가는 쟁기가 씨는 잘 뿌렸지만 비는 때에 따라 적당히 잘 오는지 태양은 적당한지 등 걱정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쟁기는 밭을 가는 그 본연의 임무에만 충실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쟁기가 밭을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씨가 결실하여 추수하는 것까지 걱정하고 참배가 된다면 어떻겠습니까?
이것은 월권이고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맡은 직분의 사명만을 충실히 감당하고 그 이후의 열매는 하나님의 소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도구로서 해야 될 일이 어디까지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바울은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를 않아도, 그리고 자기가 가는 곳에서 복음을 받지 않고 핍박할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내가 해야 될 것에 책임을 다하고 그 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바울처럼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넘어 모든 것을 주관하려는 사람은 자기가 도구인 것을 잊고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자기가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의 처한 상황에서 맡겨진 책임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의 후임으로 세우신 다윗을 보면 세대 교체를 통한 정권 교체라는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죄를 범했다고 해서 즉시 그를 벌할 만한 능력 있는 사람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이스라엘은 내전을 겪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보다 훨씬 젊은, 아니 젊다기보다 어린 소년을 선택하심으로써 자연스럽게 다윗에게 왕권이 넘어가게 하신 겁니다.
다윗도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후에 보면 사울을 죽이고 왕권을 쥐겠다는 생각을 갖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이런 사실을 통하여 늘 모든 일을 급히 처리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처리해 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무엇이든 급하게 처리하려는 그런 조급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또 하루가 천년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우리의 행보를 맞춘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여유로워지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에 맞춘다면 그만큼 우리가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깊이 생각해서 결코 나태하지는 않지만 마음의 여유 또한 잃지 않는 가운데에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나 우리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처한 상황에서 맡겨진 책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급히 처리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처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 역시도 급하게 처리하는 조급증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또한 나태하지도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우리 하나님을 닮아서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하고 아버지 하나님 여유를 가지고 귀한 사명 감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용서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가득 채운 아픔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움과 분노의 자리를 털어내고 슬픔과 무기력함으로부터 걸어나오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짓누르는 상처의 기억들을 하나님께 가져나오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이미 죄에서 건져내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용서하지 않는 삶은 스스로 다시 죄악 속으로 걸어들어오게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는 마음의 결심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신 우리 주님의 깊은 사랑 안에 거할 때 가능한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용서를 선택할 때에 쉼없는 고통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해질 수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미움을 붙잡고 있느라고 밤을 지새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하는 일을 미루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일을 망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먼저 손을 내밀어서 허물을 덮어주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주님을 기억하여 주님께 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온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가정들, 믿음의 가정들이 형통하며 주 안에서 잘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까? 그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쳐있는 심령들 있습니까? 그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용익간의 강건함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더욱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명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9월 마지막 주와 11월 마지막 주에 아버지 하나님 총동원 전도주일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신자들을 초청하여서 장기교섭자들을 초청하여서 귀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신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 일정들이 부족함이 없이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전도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도하고자 할 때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져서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전도하는 일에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 교하교회가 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불모지와 같은 다음 세대가 복음을 아버지 하나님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하교회를 통하여 다음 세대 또한 부흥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늘 주 안에 거할 때마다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함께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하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의 세밀한 터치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특별히 총동원 전도주일을 위하여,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